안녕하세요. 토박이 형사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 토지 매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토지 매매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가 되겠습니다. 아산 온천 단지 내에 위치해 있고요. 그다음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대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500.8제곱미터인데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454평이 되겠습니다. 추천업종은 1종, 2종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이 되겠습니다. 아산 온천단지 내에 위치한 상업시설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7억 원이 되겠고요. 평당 154만원 선이 되겠습니다. 아산 온천 단지 내에는 숙박시설과 이렇게 상업시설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상업시설 중에서도 이렇게 1종, 2종 근린생활과 판매시설이 가능한 토지가 되겠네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가 되겠고요. 지목은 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454평이 되겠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6만 5,500원이 되겠는데 평으로 환산하게 되면 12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와 별 차이가 나지 않는 매매가가 되겠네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고요. 관광휴양개발진흥지구가 되겠습니다. 아산온천이 되겠고요. 아산시에서 추진하고 개발한 온천 특화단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모양은 이렇게 정사각형이 되겠고요. 이렇게 옆으로 해서 도로가 위치해 있습니다. 1종, 2종 근린생활시설과 판매시설이 허가가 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아산시 음봉면 신수리 아산 온천단지 지리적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산에는 3개의 온천단지가 있는데 온양온천, 아산온천, 독온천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온천단지로서 특화된 곳이 바로 아산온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산온천에서 가장 유명한 곳이 아산 스파비스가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스파가 되겠습니다. 저도 아이들이 어렸을 때 많이 들른 스파가 되겠습니다. 아산 온천단지 내를 보게 되면 이렇게 모텔들이 많이 있습니다. 온천 숙박시설로 매우 특화된 곳이 되겠죠. 그리고 아산 스파비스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상업시설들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매매 토지가 있습니다. 이곳은 숙박시설이 허가가 나는 곳과 상업시설이 허가나는 곳이 따로 있기 때문에 매매 토지는 상업시설이 허가나는 곳이 되겠습니다. 근생부지나 판매시설 부지를 찾는 분들한테 매우 적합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매매하는 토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Just one day. Alone and loved, that's how I feel. I dream all night and day. Could you give us a chance if you mind? And I deserve it, please, one last time. Could you give us a chance? We'll be so fine. I hope one day, somehow, our ways will meet again. 'Cause I've been wondering why we still play as we were friends. I hope somehow our ways will meet again. It's time to care. We should just share love one day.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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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Day. Alone and bored, that's how you feel. You went so far away. You should give us a chance, please be kind. I need to see you just one last time. You should give us a chance, we'll feel alive. I hope one day, somehow, our ways will meet again. 'Cause I've been wondering why we still play as we were friends. I hope somehow our ways will meet again. It's time to care. We should just share love one day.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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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